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집에 있는 액괴를 만져볼 겁니다. 먼저 이 액괴도 있고 이 슬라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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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우와! 너무 많은 카메라 안 잡혀서 이렇게 했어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네요. 자, 먼저 어제 산 이거를 만져보겠습니다. 이게 되게 비싸요. 기포 떴어. 기포 대시다. 기포. 진짜 비도 같아요. 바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진짜 바다 같아요. 근데 이거 2,000원이에요. 왜 비싼 줄 아세요? 여러분? 왜 비싼 줄 아세요? 왜? 여기에 뭐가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시끄러워서 죄송합니다. 자, 이 정도면 됐겠죠? 어제 제가 물 묻혀서 그런데 이거 치즈할머니는 제가 액체괴물이어서 이것 때문에 2,000원인가 봐요. 얘는 너무 근질근질해서 빼놓을게요. 원래는 되게 진하고 더 예뻤었는데 제가 물이 나갖고 했어요. 그래서 어제는 완전 영상통화하다가 만져면서 고쳤거든요. 자, 이제 이 친구를 싸서 넣겠습니다. 착, 착, 착. 뭐지, 이 소리는? 제가 낀 거 아니에요. 액괴가 낀 거라고요! 저를 의심하지 말아주세요. 으차, 으차, 으차. 자, 이번에는 진주 슬라임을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오, 기포가 쌓였어요. 여기 아래는 진주가 있고 여기 밖에는 분리되어 있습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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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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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 자, 분리했어요.
<laughs> 자, 2층 먼저 봤고 1층. 되게 몰랑몰랑해요. 자, 이제 섞어보겠습니다. 아까 그거 액계 너무, 슬라임이 너무 많아갖고 죄송합니다. 아까 전라도부터 전라도. 자, 이제 넣어볼게요. 자, 이제는 민트색을 만졌으니까 젤라또 슬라임을 만져보겠습니다. 기울었어요. 우와. 냄새가 블루베리 향이에요. 꺼내볼게요. 이걸 카메라에는 되게 진하게 찍혔는데 이거는 원래는 이거에서 여기서 보면 좀 더 연해요. 이 연이 왜 저랬냐면 이 친구에도 넣고 저 친구에도 넣고 저 친구도 넣고 이러다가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토요일에 또 액계 그거를 찍습니다. 레몬 언니라는 분이 직접 만든 액계인데요. 제가 1,000원치를 샀어요. 그래서 그때 여러분 개봉기를 찍겠습니다. 2층 2층을 만져볼게요. 2층은 생물이 있어요. 아? 자, 먼저 2층부터, 아, 1층이구나. 1층부터, 1층은 생물이가 있어요. 여기 생물이가 덜 빠졌어요. 그래서 빠질게요. 됐어요, 여러분. 따단. 되게 예뻐요, 여러분. 수제 액계. 자, 이번엔 그냥 2층 섞어볼게요. 이거 생물에는 다이소에서 2,000원으로 저렴하게 샀어요.
여러분, 근데 손글이 안 달아도 되고 글도 안 달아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밀크 치즈 슬라임. <laughs> 부드러워. 아, 부드럽잖아. 기포 쌓인 거를 갈라줄게요. 저 좀 벌써. 이게 더 연해요. 아, 이게 더 진한. 1층은 이렇고요. 2층은 이렇습니다. 조금 차이가 나요. 이게 조금 더 연해요. 아, 아니네. 아니구나. 기포가 쌓여서 그랬어요, 아까. 양이 많아요. 이게 원래 3,000원인데 빨리 사갖고 2,000원으로 구매했어요. 파풍. 아이씨, 안 돼요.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이거를 만질게요. 이 친구는 징이에요. 발사! 2층 구슬이 있고요. 2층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살펴볼게요. 이게 되게 말랑말랑해요. 여기에 얼음을 녹인 거를 넣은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 집에는 또 다른 것이 있어요. 엄청 잠시 스키시를 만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6가지를 만들었는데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1개가 또 생겨요. 5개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를 5개 개봉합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레몬TV 언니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맞다. 그리고 이거 아실지는 모르겠네요. 이거 너무 말랑말랑해서 냄새가 딸기 냄새가 나고 스키시. 언제 이거 발이 아팠는데 제가 이거 여기 액괴를 붙여갖고 안 만지다가 이렇게 돼서 너무 좋아요. 늦으시면 안 됩니다. 이건 랜덤이어서 너무 귀여워요. 찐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이거는 들어갔고 저의 서랍 아니, 자, 이 친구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다 들어가면서 제 정리라는 말이에요. 밑에는 액괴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액괴 공간 정말로 정리가 안 돼 있어요. 그럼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나중에 봐요. 안녕.